우리가 이 자리에서는 이 거짓 선동하면서 나라 망신시키는 미시 USA를 규탄을 하지만 다음 주부터는 이 KBS 개새끼들 조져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수신료를 2배 인상을 한다고 하는데 이 새끼들 연봉이 어떤지 아세요? 직원 7, 80%가 연봉이 1억이 넘습니다. 결국 KBS 적자의 가장 큰 원인은 뭐냐? 자신들의 방만한 경영에 있는 거예요. 단순히 방만한 경영만 하냐? 이번 사태를 보십시오. 세월호 참사 보도 형태를 보십시오. 공영방송이라는 곳이 사건에 대해서 사실관계와 진실만 보도를 하면 되는데 검증되지도 않은 허위 선전선동 정보가 그대로 여과 없이 보도가 나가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 언론개혁 필요한 거예요.
USA 가입한 저 미친년들 대한민국 법무부는 출국 정지를 시켜서 두 번 다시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그런 엉터리 없는 소리를 못하게 영구적으로 대한민국에 입국을 못하게 강력하게 막아야 됩니다.
미국의 아줌마들, 여자들, 아무것도 뭐 세상을 물정 모르는 여자들을 지금 내세워가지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혼란을 주고 있어요. 대통령을 무너뜨리고 우리 정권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탈북 어머니 대표로서 또 우리 탈북자들이 2만 7천 명의 지금 75%가 여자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US, 저 뭐야, 미시년들의 아가리를 우리 탈북 여성들이 틀어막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미시 USA라는 정체불명의 단체는 도대체 어떤 조직인가? 이들은 지난 11일 미국 뉴욕타임즈 광고를 통해 근거 없는 거짓 선동으로 대한민국 정부를 흔들기에 나섰다. 이들은 과연 진정한 재미동포들이고 이들이 자신들의 주장대로 자발적으로 모금해 광고를 게재한 것일까? 참 의문이다. 미시 USA는 유감스럽겠지만 그렇다고 믿는 순진한 대한민국 국민은 단 한 사람도 없다. 이국 땅에서 저마다 힘겨운 삶을 영위하고 있는 재미교포들이 조국의 참사를 안타까워하고 세월호 희생자를 위해 눈물을 흘릴 수는 있다. 미시 USA는 최소한의 인간의 도리도 모르는 짐승만도 못한 집단인가? 유가족이 힘들어하는 시기에 정부와 국민을 이간질하고 나서는 미시 USA는 더 이상 인간으로도 대접받을 권리가 없다. 또 이들의 광고를 여과 없이 선전해준 KBS 역시 더 이상 언론 아닌 종북 세력의 나팔 수입이 분명해졌다.
자칭 미씨면은 이 옆에 애들도 자식 새끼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아니, 이 옆에 애들 지 자식 새끼가 되어졌어도 지 자식 새끼 죽음 가지고 이렇게 선동할까요? 말로만 추모하고 애도한다고 하지 막상 하는 짓들 보십시오. 희생자 팔아먹고 유가족 팔아먹으면서 자신들의 정치적 목적 달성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거짓 선동, 조국만 실시킨 미시 USA를 즉각 폐쇄하라! 거짓 광고 게재한 뉴욕타임즈 즉각 사과하라! 거짓 선동 광고 보도한 언론 즉시 사죄하라!